오전에 이명박 전 대통령이 귀국을 했습니다. 기자들이 취재를 하려고 대거 또 인천공항에 몰려갔는데 이전 대통령의 2차 공항 성명은 없었습니다. 다만 이번 바레인 출장에 동행했던 이전 대통령의 최측근이죠. 이동관 전 수석이 곧 입장을 낼 기회가 있을 거라는 얘기를 하면서 그 내용에 관심이 지금 집중되고 있는 그런 분위기입니다. 이동관 전 청와대 홍보수석 전화를 연결해서 한번 어떤 얘기를 하실 수 있는지 들어보기로 하겠습니다. 이전 수석님 나오시죠? 예, 안녕하세요. 예, 안녕하십니까. 뭐 출장은 잘 다녀오셨나요? 네, 오늘 낮에 도착했습니다. 뭐 예. 2박 4일 짧은 일정이었기 때문에 아주 뭐 강행군을 했죠. <laughs> 그 해외 출장 짧은 일정으로 강행군 하시는 건 아주 저 이명박 전 대통령 전매특허 아닙니까? 뭐 요번에도 뭐 예외 없이 네. 그랬습니다. 좀 있다 네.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네. 네. 그 이전 대통령께서 바레인에 가서도 그 페이스북을 통해서 패친 여러분 이렇게 하면서 근황을 전하셨더라고요. 그그 그 거기서 좀 저희가 좀 주목할 만한 거라는 게 우리나라가 성장한 비결이 네네. 교육과 국민의 단합된 힘이었다 이런 말씀을 강조하시겠다라고 했는데 네네. 이게 약간 저희 느낌으로는 지난주 이제 공항 출국 전에 그 문재인 정부의 적폐 청산 작업을 국론을 아. 분열시킨다 이렇게 그 네네. 입장을 내셨잖아요. 이거하고 네네. 약간 좀 어그 대비되는 그런 흐름인 것 같은데 네네. 그렇게 해서 그래도 되겠습니까? 아 그래서 이제 아마 국내 언론에서는 그이 공항 발언 네. 아, 연장선에 있는 거 아니냐 네. 이렇게 해석들 하셨던데 그거는 뭐 이제 사실은 언론에서 해석하셨던 거고 네. 그 이번에 이제 가서 말씀하신 게 방금 전에 그 우리 저 앵커 캐치에 계신 것처럼 미래로 가는 문의 열쇠라는 제목으로 우리 대한민국이 어떻게 그동안 그 동안 그 이 기적의 성장을 이루었는가 네. 그 비결이 뭔가는 하걸 이제 그쪽에서도 그런 요청을 했었고요. 그래서 아 네. 어 이제 그 연설을 하신 거죠. 근데 아어 다만 이제 지금 국내 상황과는 관계없이 지금 그 말씀이 그렇게 받아들여졌던 것은 그저공항 발언의 연장선으로 그만 예. 메시지 자체가 갖고 있는 함의가 지금 우리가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다 하는 네. 것으로 국민들한테 받아들여진 거 아닐까 저는 생각을 하는 게요. 우선 요번에그 간단히만 말씀을 드리면 어 가서 거의 그 국빈에 준하는 대접을 받았습니다. 전직 대통령인데도. 네. 그러니까 뭐 총리, 뭐 부총리, 그다음에 왕세자, 그다음에 외교부장관 이런 분들이 다 별도로 따로 그저 시간을 잡아서 거의 뭐 어떻게 한국이 그 그런 민주화 산업화를 한꺼번에 이뤘는지 네. 그리고. 지금 이 지금 바레인도 어 작은 중동 나라지만은 이 그런 고민이 굉장히 엄청나게 크더라고요. 네. 지금 어 이란의 위협 그다음에 그 IS의 위협 이런 안보적인 위협 속에서 지금 새로운 또 성장 동력을 찾아가야 한다는 점에서 아주 절실하게 앞붙 뒤쳤던 모양이에요. 네. 이렇게 그런데 그렇게 그분들이 아주 그 집요하게 묻고 그다음에 또그 국가 성장 전략을 고민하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거꾸로 거꾸로 저희 국그 국내 현실이 비춰졌던 거죠. 솔직히 네. 말하면, 그건 뭐 저도 마찬가지였는데, 야, 우리 이렇게 외국은 작은 나라, 큰 나라 가릴 거 없이 이렇게 국가 발전, 성, 어, 어떻게 전략을 짜야 하나 고민하고 있는데, 저희는 이런 갈등과 그 소모적인 경쟁 속에서 어, 이러, 이러고 있을 땐가, 어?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뭐냐면, 외국은 이렇게 우리의 어떤 그 민주화 산업과 함께 이룬 그 기적의 성장을 자랑스럽게 보고. 겨, 그 경탄하고 있는데 네. 우리는 오히려 스스로의 역사를 깎아내리고 이그 과거를 평화하고 심지어 뭐 이런 일 때문에 나가는 대통령 그추구 금지하라는 그런, 그런 시위에다가 여당 대표 발언까지 나오는 네. 이런 상황에 비춰보면은 참 약간 어떤 면에서 참담하고 어떤 면에서 는 약간 좀어 부끄럽다 그런 생각도 들었죠 근데 그런 것들이 이제 뭐 아마 반영됐던 게 아닐까 그리고 요번에 음. 어그 연서 강연 할때 예. 거기 현직 강요들이 뭐, 법무, 국방, 재경, 뭐, 관방, 그래서 네 명이나 나왔고, 심지어 일본 현지 대사까지도 와서, 그, 듣고 나서 잘 들었다고 인사를 했어요. 네. 그러니까, 뭐, 그런 상황이었는데, 어, 그, 지금 올, 저 재단 홈페이지에 그 미래로 가는 문해 열쇠라는 연설 전문을 올렸더니, 이게 국내에서도 사실은 반향이 좀 크다고 보는 게 이틀이 채안 됐는데, 55만 건이 조회가 됐습니다. 그만큼, 네. 이런 말하자면, 이제, 그 국가 발전 전략을 고민하는 어떤 리더십, 매년 국민적 그~ 말하는 발전도 지금 크다고 봐야 되지 않을까요 네. 뭐~ 지금 현 정부는 자꾸 지지율을 갖고 뭐~ 이렇게 알겠습니다. 하시는 것 같은데 예. 네네. 네. 그~ 지금 말씀하신 어떤 국가 발전을 위한 그~ 진정성에 대해서는 뭐~ 아무 네. 뭐 의심할 생각은 없습니다마는 네. 다만 이제 그렇다면은 그~ 지금 국정원 댓글 수사를 비롯한 일종의 적폐청산 작업 네네. 이게 그 정치 보복이라고 의심을 하고 계신다면은 이명박 네네. 전 대통령도 그렇고 이순신 전 수석도 그러시고요. 네네. 구체적으로 이거 이게, 이게 왜 정치 보복이다 이 댓글 예. 수사가 예. 아왜 정치 보복이라다가는 구체적인 말씀은 아직까지 별로 나온 게 없고 단지 네네. 그냥 이런 댓글 수사가 정치 네. 보복성이기 때문에 아무런 그 국가적으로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말만 하셨거든요. 아 예. 그데 이거는 이제. 그렇게 뭐 자세하게 이제 그 설명할 기회가 없었죠. 그렇죠? 네. 어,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걸 또 설명할 기회도 어, 있을 것이다. 이런 그 측면에서도 이제 저희가 어, 얘기를, 예고를 했던 것인데. 네. 간단히 말씀드리면 이겁니다. 그 저도 뭐 공항 출국할 때그 제가 보충해서 그런 말씀을 드렸지만 잘못된 부분, 예를 들면 정치 댓글 작업을 한 사안을 옹호할 생각은 정말 없는 거죠. 예. 그걸로 뭐 꼬리를 자르는게 아니라 다만 이게 형평과 균형에 맞아야 한다는 걸 얘기한 거고요. 제가 0.9% 그, 저, 이 문제된 댓글 군 검찰 수사 결과를 얘기했더니 그 수치가 맞느니 틀리니 또 논란이 이뤄어졌던데 네. 사실은 이제 0.9%가 됐건 뭐 1.2%가 됐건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것이 전체가 아니라 일부에서 일어난 것이고 그 다음에 그 당시에 말하자면 천, 이 천원함 연평도 뭐그 사건 전후에서도 그랬지만은 이제 사이버 그, 저, 공간이라는 게 남북 간에도 전장이거든요. 그러니까 네. 그 역량을 강화해야 한다는 건 너무 당연한 거고요. 제가 이 말씀만 더 드릴게요. 네. 사실을 김무사의 그, 저, 군, 그 심리전 전, 그 전단은 노무현 대통령 때 만들어진 겁니다. 2004년에. 네. 그리고 그때도 그, 아직 이 사람들이 뭐적폐청사는 이분들이 그, 저, 저희 때까지만 하니까 그랬지만, 그때도 여러 가지 그, 거, 저, 이, 재판 과정의 증언을 보면 그때도 노무현 대통령 그 여러 가지 뭐 FT나 제재군 기제에 비난이 많으니까 심리전단에서 그거에 대한 그 방어 대글을 달았어요. 예. 그러니까 그렇다면 그것까지도 다 조사를 해야죠. 그런데 전체적으로 잘못된 부분이 있으면 매스로 그거를 환불을 도려내고 앞으로 발전을 위해서 나가야지. 왜저 도끼로 아예 저 손발을 자르려고 하느냐고 제가 말씀드린 그대로입니다. 그러니까 그런 차원에서 본다면 이것은 다분히그 정치보복. 정의 그, 그이저 여러 물이가냐 예. 하는 이제 얘기입니다. 마침 <laughs> 예. 지금 그 노면전 대통령 때도 사이버 심리전단이 있었다 이그말씀 네. 하시길래 어제 이명박 전 대통령 측에서 이대로 당할 수는 없다 뭐 반격에 나서야 한다 이런 어 말이 있었던 보도가 나왔는데 혹시 네. 어 노면전 대통령 시절과 관련된 무슨 자료를 폭로한다거나 어 이런 계획이 포함이 돼 있는 겁니까? 뭐 그거 그런 일이 있어서는 또안 되고요. 네. 그리고 뭐 역사 발전이라는 게뭐 앞에 걸다 부정해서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그 어떤 그 축적과 그 말하자면 진화가 이루어져 야 되는 거 아닙니까? 네. 그러니까 저는 그런 일이있어서는안 된다고 보고요. 그리고 거는 정말 마지막에 있을 수 없는 일이죠. 서로 저속된말로염너 죽고 나 죽게 하자는 얘긴데 네. 그건 국가를 위해서 아무 도움이 안 되기 때문에 뭐 그런 일이 없었으면 합니다. 네. 없었으면 한다는 얘기해야겠죠. 말씀은 뭐, <laughs> 뭐 준비는 하고 있는데 가급적이면 안 쓰려고 하신다 이런 말씀인가요? 뭐 그 말을 아끼겠습니다. <웃음> 알겠습니다. <laughs> 예. 그저그 네. 우리 이전 수석 개인 친정과 관련된 질문 하나 좀 드려도 되겠습니까? 네네네. 김장겸 MBC 사장이 이제 해임 되고 파업도 중단되고 그랬는데 뭐 검찰에서 네네. 얘기 나오는 걸 들어보니까 그뭐 예를 들어서 김전 사장이 이 이 동관 전수석께서 청와대에 들어가신 이후에 청와대 인근에서 식사비를 낸 것만 해도 네, 지금 아는 김재철 전 사장님을 얘기하는 거죠. 아 그렇죠? 예, 그분이 네, 이제 김재철 예. 전 사장님은 네, 그렇고 네, 네. 이제 MBC 전체 의그 문제와 관련해서 이전 수석이 좀 깊게 관여를 한거 아니냐 이런 네, 의심을 네. 사게 하는 얘기들을 하더라고요. 뭐 사실 뭐 나쁘게 얘기하면 언론 플레를 이한것 같아요. 검찰 아니면 어디서 나오겠습니까? 네. 우선은. 김재철 그전 사장님하고 저하고 가까운 사이인 건뭐 분명합니다. 뭐 비슷한 시기에 동경투판을 같이 했고 그러나 그것과 검찰이 그 언론 플레이라는 내용은 전혀 저 황당한 얘기라는 건 뭐냐면 네. 제가 90여 차례 에 걸쳐서 뭐제 식사비를 대줬다는데 우선은 아니 그 얘기는 아니죠 그냥 김 예, 맞는 일이없어요 사장이... 그리고 아, 예. 검찰에서도 분명히 저 그렇게 저, 저 소명을 하셨대요. 근데 그걸 언론에 흘려가지고 이런 무리하는 건 아주 뭐 매우 그 저 질이 안 좋은 그 언론부터 악의적인 언론 플레이라고 보고요. 그다음에 네. 어 우선은 그 직접 뭐 관여하고 뭐 제작에까지 인사해 했다 하는 얘기는 네. 그것도 얼토당토하는 얘기가 불법적인 문제 부분이 있었다면 그건 뭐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책임지겠습니다 그러나 네. 모든 지금 정부도 마찬가지 아닌가요? 주의 좀 얘기하겠지만 우호적인 언론 환경 조선하기 위한 노력은. 뭐 누구나 다 하는 겁니다. 미국에서도 예. 하고 우리도 하고. 다만 그것이 부, 부, 불법이냐 아니냐의 그 부분일 텐데 지금 저 MBC 사태를 두고 일어나고 있는 지금 최근의 사태는 이것도 또 다른 적폐 아닌가요? 예. 사실은. 그러니까 알겠습니다. 내가 하면 국정정상하고 남이 하면 저이 언론 장악이라는 건좀 잘못된 게 이번에 그 김장겸 사장 해임과 교사의 가정도 보면 그 이사들을 집, 집가에 찾아가서 막 피켓시에서 망신주고 직장에서 어그 견디지 못하게 해서 쫓아낸 다음에 이런 뭐저 해임 결의안을 했던데 해임 결의를 예, 예. 그 과정을 보면 그것도 참그 보이지 않는 손이 작용하는 엄청난 뭔가 그저 작용이 있었지 않았을까 하는 의혹이 생기죠. 그리고 예. 그것도 또 다른 적폐로 나중에 또 문제가 되리라고 저는 봅니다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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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습니다. 뭐몇 네. 가지 더 질문 드릴 게 있었는데 좀 시간이 모자라서 어, 조만간 또 상황 진전되는 대로 또 한번 저 연결을 해서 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. 예, 네. 네. 늘 말씀, 얘기를 듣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네. 그분들이 아주 그 집요하게 묻고 그다음에 또그 다음에 또 국가 성장 전략을 고민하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거꾸로 거꾸로 저희 국, 그 국내 현실이 비춰졌던 거죠. 솔직히 네. 말하면 그건 뭐 저도 마찬가지였는데, 야, 우리 이렇게 외국은 작은 나라, 큰 나라 가릴 거 없이 이렇게 국가 발전 성, 어, 어떻게 전략을 짜야 하나 고민하고 있는데, 저희는 이런 갈등과 그 소모적인 경쟁 속에서 어, 이러, 이러고 있을 땐가, 아, 어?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뭐냐면, 외국은 이렇게 우리의 어떤 그 민주화 산업과 함께 이룬 그 기적의 성장을 자랑스럽게 보고. 겨, 그 경탄하고 있는데, 네. <laughs> 우리는 오히려 스스로의 역사를 깎아내리고 이그 과거를 평화하고 심지어 뭐아 그래서 이제 아마 국내 언론에서는 그이 공항 발언 네. 아 연장선이 있는 거 아니냐 네. 이렇게 이제 해석들 하셨던데 그거는 뭐 이제 사실은 언론에서 해석하셨던 거고, 네. 그요번에 이제 가서 말씀하신 게 방금 전에 그 우리 저 앵커 캐시에 계신 것처럼 미래로 가는 문의 열쇠 라는 제목으로 우리 대한민국이 어떻게 그동안 그 동안 그 이 기적의 성장을 이루었는가 네. 그 비결이 뭔가 하는 걸이제 그쪽에서도 그런 요청을 했었고요 그래서 아이제그 네. 어 연설을 하신 거죠 근데 아어 다만 이제 지금 국내 상황과는 관계없이 지금 그 말씀이 그렇게 받아들여졌던 것은 그저 공항 발언의 연장선으로 예. 그 그러니까 아마 메시지 자체가 갖고 있는 함의가 지금 우리가 이러고 있을 때가 오전에 이명박 전 대통령이 귀국을 했습니다. 기자들이 취재를 하려고 대거 또 인천공항에 몰려갔는데 이전 대통령의 2차 공항 성명은 없었습니다. 다만 이번 바레인 출장에 동행했던 이전 대통령의 최측근이죠. 이동관 전 수석이 곧 입장을 낼 기회가 있을 거라는 얘기를 하면서 그 내용에 관심이 지금 집중되고 있는 그런 분위기입니다. 이동관 전 청와대 홍보수석 전화를 연결해서 한번 어떤 얘기를 하실 수 있는지 얘기를 들어보기로 하겠습니다. 이전 수석님 나오 계시죠? 예 안녕하세요. 예 안녕하십니까? 뭐 출장은 잘다녀 오셨나요? 네 오늘 낮에 도착했습니다. 뭐박4일 예. 짧은 일정이었기 때문에 아주 뭐 강행군을 했죠. <laughs> 그 해외 출장 짧은 일정으로 강행군하시는 건 아주 이명박 아니다 하는 네. 것으로 국민들한테 받아들여진 거 아닐까 저는 생각을 하는 게요. 우선 이번에 그 간단히만 말씀을 드리면 가서 거의 그 국빈의 준하는 대접을 받았습니다. 전직 대통령인데도. 네. 그러니까 뭐 총리 뭐 부총리, 그다음에 왕세자, 그다음에 외교부 장관 이런 분들이 다 별도로 따로 그저 시간을 잡아서 거의 뭐 어떻게 한국이 그 그런 민주화 산업화를 한꺼번에 이뤘는지 네. 그리고 지금 이 지금 바레인도 어 작은 중동 나라지만은 이 그런 고민이 굉장히 엄청나게 크더라고요. 네. 지금 어 이란의 위협, 그다음에 그 IS의 위협 이런 안보적인 위협 속에서 지금 새로운 또 성장 동력을 찾아가야 한다는 점에서 아주 절실하게 와프 뒤쳤던 모양이에요. 네. 이렇게. 그런데 그렇게. 박전 대통령 전매특 아닙니까? 뭐 이번에도 뭐 예외 없이 네. 그랬습니다. 좀 이따 네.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. 네. 알겠습니다. 네. 네. 그 이전 대통령께서 바레인에 가서도 그 네네. 페이스북을 통해서 패친 여러분 이렇게 하면서 근황을 전하셨더라고요. 그그 그 거기서 좀 저희가 좀 주목할 만한 거라는 게 우리나라가 성장한 비결이. 네네. 교육과 국민의 단합된 힘이었다 이런 말씀을 강조하시겠다라고 했는데 네네. 이게 약간 저희 느낌으로는 지난주 이제 공항 출국 전에 그 문재인 정부의 적폐청산 작업을 국론을 아. 분열시킨다 이렇게 그 네네. 입장을 내셨잖아요 이거하고 네네. 약간 좀그 어, 대비되는 그런 흐름인 것 같은데 네네. 그렇게 해서 그래 되겠습니까?